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KGM 카이런 이 픽업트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때 쌍용 자동차로 알려졌던 KGM이 새롭게 선보이는 이 모델은 오랜 기간의 공백을 깨고 다시 한번 픽업트럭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디자인부터 먼저 살펴보면 Kyron 이는 과거 에스유브이 모델인 카이론의 정체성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터치를 더한 외관이 특징입니다. 전면부에는 KGM 특유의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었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함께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굵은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며 후면부는 픽업트럭 특유의 견고함과 기능성을 잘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약 오 점 사 미터, 전폭 일 점 구 미터 수준으로 쌍용 렉스턴 스포츠보다 한 단계 더 커진 느낌입니다. 휠베이스도 넉넉해 뒷좌석 공간이 더욱 쾌적해졌고 적재함 공간도 더 넓어져 상업용은 물론 레저용으로도 충분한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며 최고 출력은 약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 엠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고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도 선택 가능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십일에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승차감과 정숙성 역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프레임 차체 기반이긴 하지만 서스펜션 세팅이 변경되고 차음재가 대폭 보강되어 일반 도로 주행에서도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승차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기존 KGM 에스유브이들과 유사한 구성을 보이지만 픽업트럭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통풍 및 열선 시트, 운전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도 적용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Kyron 이의 또 다른 매력은 오프로더로서의 성능입니다. 험로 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기능, differential lock 등 다양한 오프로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레저나 캠핑, 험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overlanding 문화에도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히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국내 기준으로 삼천만 원 중반부터 사천만 원대 초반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상용과 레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인 만큼 경쟁 모델인 렉스턴 스포츠나 현대의 산타크루즈, 포드 레인저와의 비교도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카이론 이를 통해 픽업트럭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입지를 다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쌍용 시절 무쏘 스포츠부터 시작된 픽업 계보를 이어가는 모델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KGM 카이런 이 픽업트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출시 일정과 실제 시승기 영상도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